오늘 내가 진짜 무서운 꿈을 꿨거든. <gasps> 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았잖아. 눈을 떴는데 그 어떤 네모난 방이었어. 앞에랑 옆에 유리창 이렇게 돼 있고 현관문처럼 돼 있는데 긴 유리가 있어서 그 안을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뭐지? 안을 이렇게 들여다봤다? 했더니 어제 그거야. 사과 게임에서 맨 마지막에 호박 그 눈 피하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런 느낌이었어. 방에서 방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구조. 그래서 이렇게 싹 들여봤는데 어떤 남자가 이렇게 그 고기 매달리는 거 있죠. 거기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막 몸을 부르르 떨고 있는 거야. 아, 여긴 못 들어가겠다 해서 저 다른 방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거긴 바닥이 엄청 미끌미끌하고 뭔가 뭐 피 같은 게 이렇게 굳으면 막 찐득찐득하잖아. 막 그런 느낌의 나는 방인 거야. 그래서 또 가니까 또 똑같아. 이번엔 유리문이 3개인 거야. 또 하나를 이렇게 탁 봤죠. 그러니까 안쪽에 뭐가 있었게? 바다인데 그 진짜 징그럽고 무섭게 생긴 물고기가 막 이렇게 막 헤엄치고 있는 게 그 문 사이로 보이는 거야. 아, 이건 진짜 야, 여긴 안 되겠다 해서 이걸 열면은 물이 팍 쏟아져 나올 것 같아. 그치? 고대의 바다 같은 느낌. 또 한쪽은 어떤 유리 같은 게 이렇게 다 부서져 있어가지고 바닥이 엄청 많아. 근데 아, 여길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에 또 다른 문을 봤어요. 근데 여기는 아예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검은색이야. 근데 이상한 소리 같은 게 나. 우는 소리 같은 거 있죠. 약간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아, 그래, 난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아, 저기로 가면 죽겠다 해서 내가 유리방을 들어가서 최대한 유리를 안 밟으면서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보는데 이제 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잘못 왔는갑다. 돌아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거기도 문이 없어진 거야. 갑자기 정신을 조금 차리니까 뭔가 벽이 조금씩 가까워지는 거야. 나 이렇게 점점 조여오더니 내가 이렇게 찌부되는 느낌이었어. 옥죄는 느낌? 막 팔이랑 막 숨도 못 쉬게. 그래서 아마 내가 찌부가 돼서 죽지 않았을까. 그리고 깼는데 이번에는 화이트데이에 나오는 그런 강당 느낌이었는데 눈을 뜨니까 앞에 어떤 여자애가 있어. 그래서 내가 아는 애야, 걔가. 이름도 알아. 그래서 야! 야! 야, 어디가? 이러는데 걔가 나를 피해서 가더라고. 탁탁탁탁탁탁.
탁탁 이게 사라진 거야. 이렇게 앞뒤로 보는데 아무도 없어. 2층 강당을 싹 여니까 와, 거기에 어떤 애들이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공연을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목이 없어. <laughs> 애들이 목이 없는 상태로 공연을 하는데 뮤지컬 같은 걸 하는 거였거든요. 아, 근데 그게 걔네들이 대사를 칠 때마다 피가, 말을 하면은 말 대신에 피가 팍 나오고, 또 걔가 끝나면은 다른 애가 말을 하면 또 이렇게 피가 팍 나오고, 그러더니 인기척이 들리니까 일순간에 나를 다 이렇게 보는 거야, 정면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본능은 도망치라고 하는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야. 애들이 갑자기 옆에서 애들이 이렇게 막 우르르 몰려오는데 걔네들도 머리가 없었던 것 같거든. 우르르 나한테 몰려오는 그 느낌 들면서 소름 돋으면서 꿈에서 깼어. 와.